안녕하세요. 툴스티비의 시리입니다. 오늘은 싸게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쿠팡이츠 앱에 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해요. 그렇다면 쿠팡이츠 앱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까요? 그 방법은 제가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보실까요? 그 첫 번째는 바로 가지고 계신 휴대폰 기기에서 플레이스토어를 들어가시면요. 거기에서 쿠팡이츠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예, 이렇게 쿠팡이츠 앱이 있는데요. 이거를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고 쿠팡이츠가 자동적으로 설치되기를 기다려주세요. 쿠팡이츠 앱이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맨 오른쪽 위에 있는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그 열기 버튼을 클릭을 하니까 지피에스에 따라서 제가 있는 곳의 현재 위치를 파악을 하는데요. 상단 위에 부분을 보시면 이게 지금 제가 있는 위치인데 약간의 오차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이때 내가 가지고 있는 쿠팡에, 어, 로그인이 되어 있다면 같이 연동이 돼요. 쿠팡 앱으로 로그인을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네, 로그인을 허용하시겠습니까? 메시지가 뜨면 허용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어, 쿠팡이츠 앱으로 주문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신 분들에게 이렇게 첫 주문 이벤트 메시지가 뜨는데요. 이 첫 주문을 하면 최대 오천 원 할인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천 원 할인받고 주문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프로모션 창으로 진행이 되고요. 첫 주문 오천 원 할인 적용하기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가 마이 이츠에서 할인 쿠폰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코드를 입력하고 등록을 해주시는데요. 코드 번호가 이츠 이공일구라고 표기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음식을 주문하신 다음에 할인 쿠폰 추가 버튼을 눌러서 적용을 하면 결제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저희도 같이 한번 이 방법을 알았으니까, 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용인이기 때문에 용인에 관련되어 있는 우리 동네 맛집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버무리 떡볶이 죽전점으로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매장 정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매장에 대한 상세 정보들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원산지 정보가 정확하게 표기되어 있어서 음식을 주문할 때 어떻게 음식이 만들어지는지 그 주요, 어, 재료에 대한 원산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서 신뢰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패밀리 도시락 세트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가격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음료 선택, 코코팜, 뭐 떡볶이는 순한맛, 순대, 내장 포함 이렇게 해서 카트 담기를 해요. 그러면 나의 카트 보기가 있는데요. 이 카트 보기를 누르니까 배달 주소가 정확하게 표기가 안 되어 있었네요. 그래서 완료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총 결제 금액이 있고요. 요청사항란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땅콩 알러지가 있다라던가 아니면 계란 종류는 먹으면 안 된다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가게 사장님에게 정확하게 써주시는, 예, 견과류는 빼주세요. 예를 들면 그렇게 하고 배달 기사님께도 하시고 싶은 메시지 이런 거를 클릭을 해서 해주시면 좋고요. 할인 쿠폰은 아까, 어, 이츠 이공일구 해서 등록이 되어 있잖아요. 어, 그 할인 쿠폰 등록 번호를 등록을 하니 이렇게 첫 구매 이십 퍼센트 할인이 있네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선택된 쿠폰을 적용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에 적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까 만 구천오백 원에서 할인 쿠폰이 적용이 돼서 금액이 이십 퍼센트 할인된 만 오천육백 원의 할인 금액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할인 쿠폰은, 어, 그때그때 첫 주문 오천 원 할인 쿠폰이 있고 지금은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때 그때 상시 이벤트에 맞게끔, 음, 결제를 해주시면 좋고, 최종적으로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결제 수단하고 연동이 되어서 이렇게 음식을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쉽죠? 맛있는 음식을 간단하게 그리고 빠르게 먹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쿠팡이츠 앱. 한번 활용해 보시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